건가 봐요. 자, 해바라기나 참나리, 강낭콩 같은 경우 이렇게 어긋나기 잎을 하고 있답니다. 다음으로 갈게요. 야, 돌아! 돌아. 그냥 돌라고 빙글빙글 돌려나기도 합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여길 빙글, 빙글 돌아나는 거예요. 자, 우리는 이것을 돌려나기 잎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줄기의 잎이 3장 이상, 뭐 여러 잎, 이런 것도 있을 거예요. 이렇게 줄기 잎이 이렇게 막 되어 있는 거 있죠? 자, 이런 식으로 빙글빙글빙글 돌려나는 경우 돌려나기 잎이라고 합니다. 잔대나 돌나불, 검정말 이런 것들. 에이, 야, 귀찮아. 그냥 뭉쳐! 막 뭉쳐 있다고요? 우린 그렇게 뭉쳐 있는 것을 무리지어나기 잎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냥 뭉쳐 뭉쳐 뭉치라고! 그렇죠? 진짜로 막 그냥 규칙 없이 막 뭉쳐 있어요. 여러 개의 잎이 줄기나 뿌리 주변에 그냥 무리지어서 나네요. 소나무나 은행나무, 민들레와 같은 경우 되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문제. 그럼 얘네들은 왜 이렇게 뭐 뭉쳐나거나 어긋나거나 마주나거나 하고 있는 걸까요? 그 이유는요, 햇빛을 잘 받기 위해서입니다. 위에서 바라보았을 때 잎이 겹치지 않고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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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조금씩, 자, 어떤 곳에 위치하더라도 햇빛을 잘 받을 수 있도록 위치하고 있거든요. 바로 그런 이유 때문에 이렇게 여러 가지 형태를 하고 있는 거죠. 사실 뭐 싸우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알았죠? 자, 이번에 뭐 보러 갈까요? 다음에는 뻗는 모양에 따라서 한번 나눠볼게요. 자, 줄기가 뻗는 모양입니다. 뻗는 모양. 쭉 곧게 올라와 있는 거 보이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경우 명아주의 모습인데요. 이런 건 곧은 줄기라고 합니다. 자, 쭉 곧게 올라가 있으니까 그럼 이건 어때요? 빙글, 빙글, 빙글 감고 가잖아요. 그래서 감는 줄기, 나팔꽃의 모습이었고요. 아휴, 나 힘들어. 할머니처럼 그냥 기어가기도 합니다. 자, 바닥을 기어가고 있어요. 그렇죠. 우리는 이렇게 기어가는 것을 기는 줄기, 딸기나 뭐 이런 것들. 자, 이건 어휴, 뭐 귀찮게 그냥 덩이 지어 있지 뭐. 토란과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붕, 덩, <gasps> 덩이로 되어 있어요. 이런 것은 덩이 줄기라고 한답니다. 잎 받고 줄기까지 다 봤어요. 그렇죠? 이제 어디로 갈까요? 이번에는 글쎄 요거 보는 건 어떨까요? 자, 이거예요. 선생님, 줄기가 뻗는 모양이요. 좀 다른 것도 있어요. 그렇죠. 좀 다른 것도 있습니다. 잔디는요, 땅속을 기어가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땅속 줄기라고 이야기하고요. 양파는 한 겹 한 겹 벗겨지잖아요. 이런 건 비늘줄기라고 이야기합니다. 탱자나면 아따거! 가시가 있죠? 가시줄기고요. 자, 마디선인장은 잎줄기라고 이야기한답니다. 줄기 종류도 많어. 자, 다음으로 갑니다.
이번에는 뿌리입니다. 우하하하하. 뿌리. 오, 그래요. 우리 마지막으로 뿌리를 볼게요. 뿌리의 생김새에 따라서 나눕니다. 우리 쌍떡잎, 외떡잎 식물 봤었죠? 쌍떡잎 식물. 그래요. 떡잎이 두 장 나오는 이 쌍떡잎 식물은요, 뿌리도 조금 달라요. 자, 뿌리도 두 가지 종류입니다. 길게 뻗은 원뿌리와 그 옆에 조그만 겹뿌리들. 그렇죠? 원뿌리와 겹뿌리로 되어 있더라. 쌍떡잎 식물이 이런 원뿌리와 겹뿌리로 되어 있어요. 가운데 굵은 뿌리, 주변에 가는 뿌리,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다는 거. 떡잎처럼 이것도 두 가지. 자, 어떤 거? 명아주, 더덕, 무, 봉숭아 등등등 쌍떡잎 식물은 모두 여기에 속합니다. 다음은요. 이거 뭐야? 할아버지 수염 같은데요? 그렇죠. 줄기 어떤 게 굵은지 어떤 게 가는지 잘 모르겠어요. 자, 우린 이런 것을 수염뿌리라고 하는데요. 한 가지 종류로만 되어 있죠? 외떡잎 식물입니다. 빙고! 자, 굵기가 비슷한 여러 개의 뿌리가 한 군데에서 나와 수염처럼 무리를 이루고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알았죠? 강아지 풀이나 마늘, 파, 옥수수와 같은 경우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겠네요. 와우, 그렇구나. 친구들 꼭꼭꼭 기억해 주세요. 자, 내용 정리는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자, 친구들 우리 뿌리, 줄기, 잎 모두 살펴봤어요. 이제 잎은 꽃으로 갑시다. 꽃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눈다. 암술, 수술, 꽃잎, 꽃받침, 그쵸? 다 갖추고 있으면 우리 갖춘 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 넌 다 갖췄거든. 그렇죠? 암술, 수술, 꽃잎, 꽃받침이 모두 있다. 갖춘 꽃이고요. 하나라도 빠졌어. 두 개 빠졌어. 자, 이렇게 빠졌을 경우에는 안 갖춘 꽃 또는 못 갖춘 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한두 개가 빠진 거. 그쵸? 자, 어쨌거나 꽃은 이렇게 해서 꽃가루 받이를 하게 되고 열매를 맺고 씨앗을 만들게 됩니다. 그럼 이 씨앗을 뽕뽕뽕뽕 멀리 퍼뜨려야 하지 않을까요? 자, 씨가 퍼지는 방법 알아봅시다. 어떻게 퍼지노? 이렇게요. 먹어줄래? 자, 동물에게 먹혀서 퍼집니다. 맛있는 열매 속에 씨앗이 들어있어서요. 동물이 먹고 응가로 내보내는 거죠. 자, 씨앗은 단단해서요. 그대로 나오거든요. 사과나무나 배나무, 딸기, 참외 등등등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열매들 되겠어요. 자, 이렇게도 퍼진다. 바람에 슝 날아갑니다. 씨가 아주 조그맣겠죠. 바람에 잘 날아갈 수 있도록. 날개가 달려있기도 하고 털이 있기도 합니다. 민들레 같은 거, 그쵸? 자, 민들레라든지 소나무 이런 것들이 되겠고요. 뻥! 꼬투리가 터지기도 합니다. 강낭콩 꼬투리가 말라 터져요. 씨 안에 꼬투리가 있죠. 씨가 꼬투리 안에 있죠. 자, 이것이 뻥 터져서 튕겨져 나가기도 하고 마지막! 야, 붙어! 동물의 몸에 막 붙어서 이동하기도 합니다. 바늘이라든지 갈고리가 있어서요. 몸에 붙을 수 있다. 도깨비 바늘 같은 경우 되겠어요. 자, 친구들 어때요? 이제 모두 정리됐나요? 여러 가지 이렇게 멀리 멀리 퍼지면 여러 장소에서 살게 되는데요. 자, 이렇게 여러 곳에서 사는 모습은 선생님이 교안에 잘 정리해뒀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자, 그럼 오늘의 퀴즈 나갑니다. 식물이 씨앗에서 자라서 싹이 트고 자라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고 그래서 다시 씨앗을 만들기까지의 과정은 식물의 띵띵띵이라고 한다. 꼭꼭꼭 기억해 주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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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머릿속에 있는 거 정답해 주세요. 선생님, 저 잘 모르겠어요. 다시 볼래요. 이것을 참고해 주시고요. 자, 다음 시간에도 역시 식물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식물 이야기 그 두 번째 시간 선생님과 다시 만날게요. 친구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